안녕하세요. 오늘은 천점을 액괴 만들 건데, 지금 제가 설명이 끝났었는데 까먹었네요. 먼저 제가 원하는 양만큼 물을 담고 천사부터 그냥 1:2 비율 정도 넣어주고 섞어주세요. 제가 나중에 진짜 실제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. 준비물 소개는 아쉽게도 못하겠고, 준비물 소개는요, 잘 하면 할 수 있어요. 근데, 준비물 소개 그냥 여러분 그냥 보시면서 알아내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출처 저희요. 나중에 진짜 하는 방법 꼭 알려드리고, 아모스 물풀, 꼭 아모스 물풀이어야 되고, 제 출처이요. 출처 밝혀주고요. 꼭 아모스 물풀을 준비해주셔서 4분의 1 정도 넣어주시고요. 이렇게 제가 지금 딱풀을 넣어주셔야 돼요. 딱풀. 저는 왜 이 딱풀 8분의 1 정도는 딱풀을 넣어주셔야 돼요. 저는요, 으깨기 쉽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중입니다. 으깨기 쉽게 하기 위해서. 꾹꾹. 꼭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. 그냥 으깨주셔도 되는데 저는 으깨기 쉽게 하기 위해서입니다. 근데 똑같을 것 같다, 왠지. 일단 이렇게 으깨주었고요, 저는. 일단 이렇게 뭉쳐서 그래서 커터 칼은, 칼 같은 거는 뾰족한 게 좋습니다. 이거 할 거면 자를 때 칼로 하시는 게 제일 나아요. 칼로 하시는 게 제일 낫기 때문에 칼로 하시는 게, 저거 가위로 하시는 게 제일 나아요. 가위로 하시는 게 나을 겁니다. 그래서 난 충분히 있겠다 싶으면요, 이렇게 넣어줍니다. 저는 이거 다이소에서 구매한 건데요. 이거는, 제가 오늘은 저걸 안 했어요. 왜냐하면 이거는요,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것까지 하려면 귀찮증이 아주 초초초로 날 것 같아요. 하고 으깨줍니다. 편하긴 편하다. 우와, 진짜 편하긴 편하네요. 근데 많이 달라붙는 건 사실, 8분의 1 정도는 꼭 넣어주셔야 돼요. 그래야지만 된다는.
8분의 2죠. 아니, 그럼 저 딱풀 안 할게요. 그냥 하겠습니다. 아, 그냥 똑같네요. 똑같네요. 똑같아. 썩든 말든 똑같네요. 아, 저게 으깨든 말든 진짜 똑같아요. 진짜 거의 완전 똑같아요. 으깨든 말든 완전 똑같아요. 아, 그냥 으깰 걸로 으깨시는 게 저는 더 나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 으깰 걸로 으깨는 게. 아, 낄 걸로 으깰 거면요. 휴지를, 물티슈에 휴지를 준비해주세요. 물티슈를 할 거고요. 물티슈는 전 다이소에서 산 거입니다. 다이소에서 산 거고요. 나는 저거 저 살짝만 더 넣겠습니다. 딱풀을. 제가 학교에서 딱풀도 있기 때문에 저는요, 딱풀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저는 딱풀 걱정 안 할 거예요. 저는 이렇게 먹어봐야지. 이렇게 해서 으깨주시면 됩니다. 어? 붙었다. 오씨. 오씨. 여기 다 달라붙었어. 여기 딱풀 뚜껑이 다 달라붙었어요. 이게 처음부터. 뭉치려고 하긴 하네. 뭉치진 않았어요. 됐습니다. 좀 됐고요. 출처 다시 말하지만 저입니다. 출처 다시. 아, 이거 저랑 똑같으신 분들 있으면 알려주세요. 아, 저 지금 이렇게 아이클레이처럼 이게 따라와요. 이렇게 물이 따라와요. 조금씩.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제 아이폼물을 넣어줄 거예요. 아이폼물. 아, 이거는 아이클레이 물도 돼요. 아이폼 물든 아이클레이. 근데 폼 종류는 다 되는데 폼이 더 잘 될 거예요. 클레이보다는 폼이 더 잘 되기 때문에 저는 폼으로 했습니다. 아이클레이 하는 것도 제가 나중에 영상 찍으면서 가능한 보여드릴게요.
이렇게 어느 정도 했다면, 아 맞다, 식소다도 넣어주셔야 돼요. 아, 식소다 꼭 안 넣으셔도 되는데 식소다 넣어주셔야지만 거기에 살짝 한 번에 우르르 샷 하지 말고요. 섞어가면서 양을 맞춰주셔야 돼요. 한 번에 우르르 샷 딱 큰일 난다는. 이렇게 해서 양을 맞춰가면서도 한 번에 망할 수도 있어요. 이렇게 저처럼 뭉치기 때문에 이렇게 식소다끼리 뭉친단 말이죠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, 아, 식소다는 마지막에 넣든 지금 넣든 상관없는데 안 넣었을 수도 있어요. 이거 필요 없을 수도 있는데 이제 필요 있을까? 전 이 정도만 넣어요. 이거는 많이 넣으면 실패할 가능성이 높아요. 이것도 넣어주시는 게, 아이폼을 넣어주시는 게 더, 저거 성공할 확률이 높아요. 됐다. 근데 이거, 그냥 폼 종류면 다 돼요, 여러분. 폼 종류는, 옷이 깜짝 놀랐어요. 저 순간 깜짝 놀랐어요. 이거는 폼 종류에서 비율은, 거의 몇이라고 해야 될까나? 잠깐만요. 저 이거 좀 치워야 되는데. 호돗 옆에 이게 있는 거는 양해 부탁드리고, 제가 통이 없어요. 섞을 통이. 아이폰 물 만들 통이 없어가지고 이 통이라도 써야 돼가지고. 오, 죄송합니다. 다른 정도 어느 정도는 닦아줬으니까 폼 종류면 다 돼요. 칼라폼도 되고 한 요 정도 거기에 위에만 깔릴 정도만 해주시면 되는데 아이폼은 아주 조금 만들어 갈 거예요. 옷이 묻지도 않는데 아니 찐득찐득한 폼이면 다 될 거예요. 찐득찐득한 아이클레이 물도 괜찮아요. 많이 넣어야지만 성공할 가능성이 높아요. 아이폼을 전 이 정도 하는데 됐다 많이 넣었다. 거의 1대1 비율 넣었네요. 이렇게 해서 으깨주시면 돼요.
아, 저는 원래 이거 할 때 말이 살짝 없는 편이라서. 제가 초간단한 거는요, 저거 할 수 있는데, 살짝, 이렇게 저처럼 긴 거는요, 살짝 하기가 귀찮증이 오기 때문에 안 하도록 하겠고요. 이 정도 됐지 않을까? 이 정도 된 것 같은데요, 저? 아, 이거 으깨는데 시간 오래 걸려요. 아, 저 그냥 손으로 으깨더라. 우와, 시간이 너무 됐다 올라가는데. 이게 뭐 별거라고. 시간이 이렇게 오래 잡아먹지. 아, 저 살짝만 물, 살짝만 더 하겠습니다. 아, 이게 섞을 곳이, 섞을 겉하고 섞을 곳이 깨끗해야지만 더 잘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. 됐다. 됐다. 이제 물만 좀 부어줄게요. 아이폼은 안 떨어지게. 이게 넣자마자 바로 섞어야 돼요. 아니면 이게 벌써 흡수되기 때문에. 와, 뭉치잖아요. 어이, 짜자자자. 아씨. 오호. 이거 이렇게 해서도 다 이게 완전 좋아요. 액괴가 살짝 이렇게 해서도 잘 안 되신다면 저거 아이폼물을 더 많이 넣어주셔야 돼요. 오호, 완전 잘 흘러요. 봐봐요, 완전 잘 흐르죠. 내 손에는 아직 묻는다는. 아직은 묻겠죠? 아이폰만 살짝만 더 넣겠습니다.
됐다. 됐습니다. 완전, 근데 손에도 안 묻어요. 봐봐요. 아야. 봐봐요. 하나도 안 묻었죠? 물기조차도 안 묻어요. 이게. 근데 살짝 아이폼 액괴라는 것 같지만 이상으로 마치겠고요. 아, 잠깐. 이상으로 마치겠고요. 아, 가능하면 이거 하는 것도 보여드릴게요. 아이폰 덕분에 청소를 했다. 이렇게 해주시고요. 난 이 천점 액괴부터 만들어보자. 아, 천점 점토 아닌, 점토 아닌 N 액괴를 만들어볼게요. 아니, 천점 그냥 이렇게 해주시면 점토가 돼요. 걔를 물풀하고 이런 거 섞다 보면 액괴됨. 아, 망침. 진짜예요. 이렇게 해서 좀 식소다를 넣어볼게요. 또 차분하게. 됐다. 어때요? 봐봐요, 잘 되잖아요. 하나도 안 묻고. 잠깐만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해주시면요. 완성이 돼요. 이상으로 마치겠고요. 천사점토로 액괴 만들기였고요. 마치겠습니다. 이거 식소다 많이 넣어줘야 돼. 아이폼도 식소다 넣어주시면 액괴 돼요. 아이폼 100%. 아이폼 100% 식소다 넣으면 액괴 돼요. 너무 많이 넣었다. <laughs> 굳으면 이거 망치겠네.